여기는 충남 예산 대흥면 봉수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. 임존성에서 정상을 향하고 있는데 지금 등산로가 제대로 없습니다. 겨우 사람이 다닌 자국을 따라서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저 아래 예당 저수지가 멋있게 펼쳐집니다. 여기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쪽이 정상 같아 보입니다. 저 아래 예당 저수지가 보이고 능선을 따라 저기가 정상 같아요. 저기 한참 가야 돼요. 430m 정도밖에 안 되는 산인데 꽤 만만하지 않는 산입니다. 산은 높고 낮음의 문제보다는 등산로가 얼마나 잘 다듬어져 있느냐, 안내판이 잘 설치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험난한가 아닌가가 달라집니다. 위험한가 아닌가도 높은 산은 위험하고 낮은 산은 위험하지 않다, 그런 것도 없습니다. 등산로가 제대로 없으면 이렇게 풀숲으로 막 등산로가 뒤덮여 있으면 조난당하기 쉽습니다. 이리로 올라오는 길이 있었군요.
아, 정상은 그렇게 쉽게, 정상을 쉽게 보여주지 않네요. 200m 남았습니다. 자, 의좋은 형제 공원 3.46km, 임존성 1.07km. 여기서는 또 임성은 0.8km라고 또 표시되어 있네요. 숫자가 뭐 제각각입니다. 이제 봉수산 정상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.